저희 오늘 라인앤라운드에 왔습니다.
이거 포스터 한번 찍어주세요.
아, 네.
한 잔 쭉 들이키시고 뭐 이후에 주문 받겠습니다. 추천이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시고.
아, 근데 저는 오늘 완전 한번 버번 위스키 먹어보고 싶어서
완전 그냥 neat나 on the rock으로 드실 거예요?
Neat로 먹고 싶어요.
Neat로. 위스키가 이쪽에 있어요. 버번 쪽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최상단에 뒀어요.
아, 아, 네. 근데 메이커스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한데, 근데 그때는 없었어요.
매막 그때 안 드셔보셔.
그때 와일드터키 먹어봤으니까 한번 메이커스 한번, 예.
그러면 매막으로 한 잔. 네, 알겠습니다.
를 받는다는 거는 양아치적인 발상.
너가 오픈할 수 있는 그걸 줄게.
아, 진짜? 어떻게 오픈해? 그냥 따면 돼?
그냥 꼭 따면 돼. 내가 잡아줄게. 이게 또 바에 앉는 묘미이지.
그러니까. 안 그래도 남영이랑 아까 여기 앉고 싶다 그랬는데 우리. 저기 뒤에서 작업하시는 분은 그냥.
색깔도 한번 비교해보자.
아, 그래?
글렌캐런 잔이 위스키 마시기에 적합한 튤립 형태고 적당히 흔들어주면 booze가 날아가. 그냥 흔들어주면서 향 맡고.
뭐 먹을래?
멜론 프로슈토 한 번도 안 먹어보긴 했어.
나도 안 먹어봤어. 이거 먹을래?
아, 그래.
그래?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어? 맛있어. 위스키 잘 몰라도
추천해주면 또
솔직히 뭐 다른 몰트바보다는 위스키도 진짜 저렴한 편이고 칵테일도 좀 많이 낮췄어.
진짜 진짜 그런 것 같아.
아니 좀 왜냐면 접근성을 위해 가지고 우리 분위기 자체가 클래식하지도 않고 그냥 동네 주민들은 데일리로 올 수 있을 정도로. 근데 여기 또 한 분 알게 된 분이 계신데 술을 엄청 좋아하시더라고. 그래서 어제도 오셨고
퇴근길에 약간 들려서 그냥 한잔 마시고 가고.
아, 그러니까 너무 좋아.
이런 게 되게 막 아 오늘 진짜 힘들었다 하면서 가가지고 혼술 딱 하고 얘기 나누고 너무 좋지.
우리 동네 절대 없어. 얘기하면서 노래 들으면서 한잔.
나도 약간 그런 거를 꿈꿔가지고.
그런 글도 한번 올렸지 않았어?
혹시 이 안주랑 같이 페어링 괜찮은 술 추천해 주실 수 있으세요?
일단 멜론 자체가 당도가 좀 있는 편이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위스키 베이스 칵테일을 하나 해드려 볼게요. 너무 달지 않은 걸로.
아, 아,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Old Fashioned를 해드릴까 하다가 Old Fashioned는 자체에 좀 단맛이 있는데 제가 지금 해드릴 칵테일은 Boulevardier라는 칵테일이에요.
네. 바디에.
버번 위스키 베이스에 아까 드셨던 캄파리가 들어가고 sweet vermouth라는 가향 와인이 들어가거든요.
어, 네.
이태리 술인데 조금 떫은 맛을 추가하고 그런 향을 강화시킨 가향 와인이고, 그거 세 개가 들어가서 stir, 젓기가 돼서 나오는 칵테일인데 우선 그걸 한 잔 드려볼게요.
아, 가향 와인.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위스키인데
어, 되게 병이 되게 멋있게 생겼네.
제임스 E 페퍼 1776 버번입니다. 원래 비율은 원조는 30, 30, 30ml가 들어가는 게 제일 보편화된 방법인데, 저 같은 경우는 술을 베이스를 더 넣고 얘네를 조금 빼는 편이거든요.
아,
얘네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떫은 맛이 강해서 제가 평소에 먹는 대로 한번 해드려 볼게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걱정하시지. 개인적으로 젓기 전에 이 발색이 너무 좋아요. 저는.
저으면 색이 변하나 봐요.
조금 묽어지죠?
그거는 어떤 거예요?
얘는 앙고스투라 비터라는 향신료 같은 느낌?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부터 여기 있어가지고 뭔가 해서.
이거 뚜껑은 저희가 만들었어요. 캄파리가 오렌지랑 잘 어울리는 술이라
향이 되게 좋다. 오렌지 향이.
오렌지 필을 해서. 네.
포스터 너무 잘 어울린다.
이거 직접 만든 거야.
아, 진짜?
네.
니팅을 다 하신 거예요?
직접 다 만든.
아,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잘 어울려. 향이 엄청 좋아.
오렌지 향이
오렌지 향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괜찮아요?
네.
다행이다.
너무 맛있어요. 근데 가오품은 끝나면 너무 인기 많아질 것 같은데.
아, 그런가요?
공간이 너무 좋고 맛도 없고.
그러면 진짜 다행인데.
와, 형, 와, 이거 뭐.
메론은 직접 사오신 거예요, 시장에서? 아, 왜냐면 메론을
메론 맛있다.
후숙을 저희가 한 거긴 해요.
후숙을 하셨어요?
그냥 받았을 때 보고 아, 좀 안 말랑하다 하면은 그냥 크림치즈랑 호두가 살짝 들어가서 말아서 지금 조금 얼려놨어요.
아, 아, 아.
약간 아이스 홍시 같은 식감으로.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준현아, 매좀 바꿔서 그냥 마티니 한번 마실게.
어. 마티니? 어.
근데 혹시 여기서 젓지 않고 흔들어서 달라는 사람 있어?
아, 아직은 그 정도까지는.
아직은 없구나.
보드카 마티니 젓지 말고 흔들어서.
어, 병이 되게 이 열쇠는
와, 이거 이쁘다. 아, 박혀 있는 거구나, 밖에.
아, 붙어 있는 거구나.
마티니 혹시 먹어봤어? 다른 데서?
기억이 안 나. 안 먹은 것 같아. 기억에 남는 맛은 없었어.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마티니가 조금 어렵거든? 조금 접하기 쉽게 비율 조정 좀 할게.
아,
어렵다는 게 좀 맛에서 좀 호불호가 갈린다는 거야.
네, 술 맛이 좀 많이 느껴지고 그 되게 마티니 하면 되게 유명한 칵테일이잖아요.
아,
인지도가 굉장히 높은 칵테일인데 딱 드셨을 때 인지도와는 다른 맛을, 아!
아, 이게 맞아? 약간 이런.
아, 이게 마티니라고? 약간 이런 느낌?
아, 그리고 난 약간 뭔가 약간 열대지방 생각나가지고 되게 달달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그게
아,
아니에요.
아닌 거야.
굉장히 쓰고.
이름에서 느껴지는 게.
이런데 재밌는 게 이렇게 얘기 통해서 뭔가 그 기호 맞춰주는 것도 진짜 되게 재밌는 것 같아.
그니까 즉석에서 뭔가 그리고 커스텀 같은.
어우, 난 내 취향은 아니라서 마티니.
<laughs> 잠깐만, 잘못 고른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이거 또 먹어봐야지.
경험이야. 그래야 나중에 누구랑 같이 가서 야, 맞다 마티니 이러면은 너가 생각한 거랑 다를걸?
어,
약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러니까
한마디 해줄 수 있지.
거야. 근데 왜 제임스 본드는 왜 젓지 말라고 할까?
그 shaking 하면은 좀 더 부드러워지거든요. 좀 더 부드러운 걸 선호하는 타입인 것 같아.
아,
예, shaking을 하게 되면은 좀 더 부드러우니까.
아 흔들어서, 아 흔들어서.
네네네네. 얘는 stir라는 휘젓는 기법인데,
아, 젓지 말자.
오, 너무 귀엽다. 포스터.
이것도 이러면 잘 어울린다 또.
어, 그러니까.
확실히 좀 독특하긴 하다. 약간 막 엄청 어렵고 막 이런 건 아닌데 확실히 그냥 약간 좀 밍밍하면서 좀 그런 맛이 있어.
어.
좀 아보카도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
마티니도 종류가 되게 많거든?
어,
그냥 이 진 마티니가 제일 원조고, 애플 마티니도 있고, 프렌치, 애플 마티니는 베이스가 보드카야.
어, 그런 거 좀 달달한 건가?
근데 거기에다가 애플 퍼커라는 술이 들어가고, 그러고 007에서 나왔던 게 베스퍼 마티니가 있고, 베스퍼라는 배우가 되게 사랑했던 베스퍼 마티니가 있고, 그 젓지 말고 흔들어서 보드카 마티니가 있고, 또 프렌치 마티니가 있어.
아, 어, 어, 베스트 마티니. 음,
샴보드라는 술이 들어가거든.
아, 샴보드.
샴보드랑 파인애플 주스.
아, 진짜 종류가 엄청 많네. 그러니까 같이 뭘 넣냐에 따라서 종류가 다.
음, 음. 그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에스프레소 마티니도 있어.
어,
술은
에스프레소 two shot이 들어가고 보드카랑 shaking 해가지고 되게, 근데 에스프레소 마티니 되게 괜찮아.
와, 그 맛이 궁금하다. 아, 그래?
그거를 약간 클래식한 바에 가면 첫 잔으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은근 많고.
아, 근데 이거 막 맛이 없다 이런 느낌 아니고 엄청 깔끔해서 그냥 난 진짜 잘 모르지만 개인적으로 그냥 정리할 때 마셔도 괜찮을 것 같아.
하루를 정리할 때?
음, 그냥 입맛 정리하기 그냥 깔끔해 그냥.
잘 먹었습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진짜.
아, 예, 너무 감사해요. 조만간 다시 와서 인터뷰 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예.
아, 맞네. 또 그날 봬요. 네.
네네.
네, 들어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